KF-21 스크램제트 엔진 개발 완료. 한국형 고속 추진관 성능 최초 공개. 4만 파운드급 놀라운 출력에 업계 충격. 2011년 F-15K 타이거 I 봉인 훼손 사건은 미국은 한국이 미국의 기술을 훔쳐서 방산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의혹을 가지게 된다. 의회는 RQ-4 글로벌 호크 고고도 정찰기 등 고도의 전략 자산을 한동안 판매 금지하는 초강수를 두고 이 여파인지는 모르겠지만 KF-21에도 원래 록히드 마틴이 제공하기로 한 4개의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한다. 그것들은 1. AESA 레이더, 2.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IRST, 3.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EOTGP, 4. 전자파 방해 장비 ECM jammer들이다. 다행히 미국의 도움 없이 4개의 기술을 확보하여 현재 시제기를 개발한 상태이다. KF-X-21에는 국산 AESA 레이더가 장착된다. 에드는 현재 미국의 70에서 80%의 성능을 확보했다고 한다. 여전히 20% 정도의 갭이 있다는 얘기인데 사실 기술 개발과 양산을 경험한 엔지니어라면 마지막 20%가 얼마나 힘들고 노하우가 많은지 감이 있을 것이다. 그뿐 아니라 AESA HW는 어느 정도 국산화를 하였지만 공대의 운영 소프트웨어는 외국 기술, 이스라엘 ELTA에 의존해야 한다. 갈 길이 멀다. 유튜버 국뽕들은 개념 없이 중국 J-20과 다이다이 하자고 하지만 그냥 가벼운 코미디에 불과하다. 원천 기술은 하루아침에 얻을 수 없을 뿐 아니라 한국에는 원천 기술을 개발해본 경험, 원천 기술을 개발할 연구 분위기가 아님은 많은 현역 연구자들이 공감할 것이다. 적의 대공포, 미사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는 전자방해 신호를 발사하여 레이더 신호 처리를 방해하는 jamming 기술이 필요하다. 한국은 2006년 KF-16에 장착할 전자방해 장비 ALQ-200K를 2000년부터 개발해왔으며 2013년부터 실전 배치 중이다. 개발 비용 회수를 위해서 그 기술을 파키스탄에 장비 수출하려고 하였으나 중국으로의 기술 유출을 염려한 미국의 반대로 무산된다. 스텔스 기능을 위하여 ALQ-200K를 KF-X에 내장할 예정인데 적 레이더 전파 방향을 탐지해서 그 방향으로 고지향성 교란 신호를 발사하여 반사된 레이더 신호에 혼동을 준다. LIG는 KF-21을 보호하기 위한 통합전자전 체계인 U-Suite를 개발하였다.
시스템은 적의 레이더를 탐지, 식별하여 조종사에 알려주는 RWR, 적 미사일의 접근을 감지하여 알려주는 MWR, 적 미사일이 근접했을 때 이를 교란하기 위한 chaff 탄이나 flare 탄을 발사하는 CMDS, RF jammer 신호를 발사하는 ALQ-200K, 이들을 통합하는 EWC로 구성된다. Chaff는 알루미늄이나 유리섬유 등 전파를 산란시키는 물질들을 공중에 뿌리는 형태로 운영되며, flare는 적외선 유도를 피하기 위하여 마그네슘과 나트륨 혼합물을 공중에서 태워서 열을 발생시킨다. IRST는 목표물에서 방출되는 열, 적외선 파장의 전자기파를 검출하는 장치이다. 레이더는 전파를 쏜 후 반사파를 분석하는 것이라면 IRST는 원거리에서 미약한 열원을 수동적으로 감지하는 장치이다. 그러나 하늘에는 태양이라는 강력한 열원이 있기에 이렇게 자연에 존재하는 적외선 신호를 분리해야 한다. 또한 온도가 높을수록 방출되는 전파의 파장이 짧은데 항공기 엔진의 고열은 단파장 1에서 3험, 전투기, 미사일 배기가스는 중파장 3에서 5험, 전투기, 미사일이 공기와의 마찰로 발생하는 열은 장파장 8에서 12험이기에 이를 종합하여 판단하는 알고리즘 개발이 필요하다. 방해 전파에 약하고 나의 위치를 노출시킬 수 있는 AESA를 대체, 보완한다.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로 이탈리아 레오나도 VHW, SW 기술을 전수받아 사용할 예정이다. EOTGP, Electro Optical Targeting Pod, 는 지상 표적을 추적하고 레이저를 발사하여 레이저 유도 폭탄으로 정밀 공격하는 전자광학 추적 장비이다. Targeting Pod는 F-15K 타이거 아이 사건으로 이미 여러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지상 정밀 폭격을 위한 핵심 장비이다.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하고 외부에서 사올 수도 없어서 한화에서 자체 개발한다. FLIR 적외선 영상 카메라와 CCD-TV 카메라로 주변을 감시하며 레이저 신호를 송수신할 수 있는 레이저 지시기, 조사기를 장착하여 지상에서 레이저로 비춘 타겟을 감지하거나 레이저 유도 미사일이 따라갈 경로를 상공에서 비추기도 한다. F-22, F-35에서는 이러한 기능을 매립하여 EOTS라고 부르는데 EODAS과 더불어 EOSS의 한 축을 이룬다. F-35의 경우 6개의 EODAS 센서가 기체에 붙어 있어서 360도 모든 방향에서 접근하는 미사일을 감지할 수 있는 MAW 기능을 구현한다. 조종사는 HMD를 통하여 뒤를 돌아보면 EODAS가 촬영한 적외선 영상을 가상현실로 선명하게 보여준다. F-35는 전자전 체계를 통합하는 AN, ASQ-239 바라쿠다 체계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 대의 F-35 사이에 정보를 통합하여 적을 정밀하게 파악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다. 최근까지도 밀리터리겔에서 KF-X의 MWS 혹은 MAW 기능이 있다 없다 말이 많은데 현재까지 KAI가 제공한 자료들의 그 내용이 명확하지 않으나 군의 소요제기가 없었을 가능성도 있다. 즉, 하이엔드급인 F-35로 상대방 전투기, 대공기지를 무력화시킨 후 KF-21은 미들급으로 대지 공격에 나서는 시나리오를 강하게 염두에 두었을 수도 있다. 또한 개발 리스크를 줄이는 측면도 있을 수 있으나 만약 MWS, MAW 기능이 약하다면 전투기 생존 능력에 큰 영향을 줄 수도 있다. KF-21은 스텔스를 고려한 형상 설계를 하여 베이비 F-21로도 불린다. 아직은 비행기가 문제없이 비행하는 것에 집중을 해야 하기에 스텔스를 논하기는 갈 길이 멀지만 대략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등 4.5세대 경쟁기종이 1제곱미터인데 비해 그 반 정도인 0.5제곱미터를 목표로 하고 있다. 물론 매립형 무장창과 스텔스 도료의 개발이 완성될 블록 3, 아직은 군 소요제기가 없음, 에서는 F-35보다 조금 못한 완전 스텔스 기능을 갖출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현재 외부에 주렁주렁 달려있는 모든 센서들을 매립하고도 성능을 유지해야 하고 내부 무장창에 무장을 통합해야 하는 난제들을 해결해야 한다. 참고로 현재 한국의 주력 기종인 F-15K 위 경우 RCS가 10제곱미터이다. 우여곡절 끝에 2001년부터 시작되었으나 2007년 양산 불가 판정, 2009년 4.5세대로 방향선회 후 개발 가능 판정, 2010년 인도네시아와의 양해각서 체결, 전체 개발비 8조 8천억에 201.7조 원을 2016년에서 2026년까지 지불하기로 하였으나 현재 2천억만 지불 후 5년째 체납 상태. 2015년 개발계약 체결 및 2018년 기본 설계 완료. 2022년 시제기 개발에 숨가쁘게 바쁜 길을 걸어와서 이번 달 말 초도 비행을 예정하고 있다. 큰 문제 없이 2026년까지 개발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여 세계 8번째의 초음속 전투기 독자 개발 국가가 되기를 기원한다.
2. KF-21 보라매 힘찬 비상과 자주국방의 길. 윤석열 대통령은 7월 19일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 첫 시험비행 성공에 자주 국방으로 가는 쾌거라고 축하했다. 윤 대통령은 우리 방산 수출 확대의 전기가 마련됐다 면서 그간 개발에 참여한 모든 분들의 노고를 치하한다 고 격려했다. 우리나라가 2001년 최신예 국산 전투기 개발을 선언한 지 21년 만에 국산 전투기를 하늘로 띄웠다. 남북 간 군사적 대치로 인해 당장 오늘 밤 싸워 이겨야 한다는 전투준비태세 속에 자주국방은 남의 나라 얘기처럼 들렸다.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다. 자주국방을 위한 군사력이 실질적으로 뒷받침돼야 한다. 군사력도 전투력이 우수한 군인만 있다고 해서 결코 강군이 될 수는 없는 법이다. 좋은 무기와 장비가 갖춰져야 전투력을 극대화하고 군인들의 생존성을 보장한다. 자주국방은 국방과학기술의 자립이 이뤄져야만 이룩할 수 있다. 국방과학기술 종속으로는 자주국방을 실현하기 어렵다. 우리 손으로 만든 KF-21 보라매 전투기를 하늘로 띄웠다는 것은 4.5세대 스텔스 성능을 갖춘 국산 전투기 개발의 절반쯤은 왔다고 평가할 수 있다. 기본 비행과 기체의 안전성은 순차적으로 성능 시험 비행을 통해 끌어올리면 된다. 국산 전투기의 기본적인 기체 하드웨어는 어느 정도 만들어졌고, 이제부터는 센서와 장비인 최첨단 소프트웨어와 무장 능력을 갖춰야 하는 만만치 않은 과제가 남아있다. 다른 나라들은 최첨단 5세대 전투기를 대거 전력화하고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서두르고 있는데 4.5세대 전투기를 독자 개발하는 것이 옳은 방향이냐는 지적도 있다. 그러나 최첨단 최신예 전투기들을 외국에서 도입해 전력화한다고 해도 100% 최대 전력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다. 1,000억 원씩 하는 전투기들도 소소한 부품이 없으면 가동할 수 없는 것이 국방과학기술 종속국의 현실이다. 하지만 우리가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게 되면 최첨단 장비와 부품, 무장 능력까지도 필요할 때 얼마든지 개량화, 업그레이드 해나갈 수 있는 독자적인 전투기 플랫폼을 확보하게 된다. 국방과학기술 종속에서 벗어나 기술 자립, 기술 독립은 물론 자주국방의 든든한 기틀을 다지는 것이다. KF-21 보라매는 기체 설계부터 제작까지 그야말로 험난한 항로를 국내 기술진이 주도해 지금까지는 정상 궤도로 순항하고 있다.
그동안 축적된 항공전자 관련 기술을 기반으로 레이더와 임무 컴퓨터, 전자전 체계 등 다른 나라에 전적으로 의존했던 핵심 장비를 쉽지 않지만 대부분 국산화해 나가고 있다. 4대 항공전자 핵심 장비인 능동위상배열 레이더, AESA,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표적 추적 장비, 전자전 장비도 국내 기술을 기반으로 국산화하고 있다. KF-21 보라매에 장착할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폭탄, 공대지 미사일 등 10여 종의 무기체계도 국내에서 개발하고 있다. 2026년까지 최종 체계 개발을 성공적으로 마치면 우리나라는 4.5세대급 이상 스텔스 형상 전투기를 미국과 중국, 러시아에 이어 세계 네 번째로 개발한 나라가 된다. 이번 첫 시험비행 성공으로 우리나라는 세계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이 됐다. 전투기 개발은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 일본, 스웨덴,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인도, 대만 등에 이어 13번째다.